안녕하세요, 찰리튜브의 찰리쌤입니다. 자, 오늘은 좀 특별한 먹방을 준비해봤는데요. 자, 어머님이 준비해준 식사인데요. 여기 보쌈도 있고요. 여기는 새우 요리와 소고기가 준비되어 있고요. 네, 여기는 양파장까지 담겨져 있습니다.
와우.
평상시에도 이렇게 맛있게 음식을 해주는 저희 어머니의 집밥 먹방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이렇게 하면 되지?
어.
오케이. 자, 그러면 먹방 후비고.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먹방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처음에는 역시 소고기가 맛있죠. 소고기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그거 말고 그거는 <laughs> 돼지고기잖아. 그건 돼지고기고. 아니, 소고기. 음, 쌈장도 좀 찍어줘. 음, 아주 맛있는데요. 아니, 소고기 달라고, 소고기. 호야, 혼자 말 좀 들어.
Cobra in the house. Say hello to my...
어, 미안해. 자, 여기 어떤 소스를 뿌렸는지 진짜 맛있네요. 음. 아, 아, 점점 배가 고파지는 맛인데? 아니, 김치도 없어. 이제 다른 음식도. 어, 내가 좀만 천천히. 좀만. 음, 음. 김치도 아주 직접 담근 건데 진짜 맛있어요. 엄마, 이렇게 하면 되지? 야, 그거 안 잘린 고기야, 그거. 그거 안 잘린 고기라니까. <laughs> 그거 안 잘린. 야, 야, 진짜 조심해. 아, 야. 음, 음. 너무, 이거는 너무, 음. 마, 맛있네. 음. 음. 아, 고기는 역시 이렇게 한, 한 입에 먹어야 맛있는 것 같아. 야, 저는 운동도 되고 이게 소화를 저절로 시키, 시키고 있는 과정입니다. 김치 하나만 주면 안 돼? 아니, 그쪽 아니야. 오케이. 음. 우야, 우야, 나와. 아니, 나, 아니, 먹방한데 나와. 자, 이어서 소고기 먹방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기 아니야. 잠깐만.
A few moments later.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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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맛있네요. 어, 맛있습니다. 아, 이제 좀 배부른데? 아니, 좀 배불러 진짜. 어, 조금, 아, 음, 음. 배불러, 배불러. 어! 음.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먹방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자, 이거 빈 그릇 보이시죠? 어, 많이 먹었습니다. 자, 그러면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바이바이.